그 오너 친구여가
축구는 잘은 못하지만 제 친구라 좋아한다.
<laughs> 저번보다 멘트가 많이 늦- 늦었는데. 한준희 의원님이 케넨 궁 쓰고 계셔가지고.
네. 어.
아, 날씨가 많이 춥네.
네. 어, 네. 안녕하십니까. 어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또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더 높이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, 네. 아, 인사하려고. 네, 안녕하세요.
아직
안녕하세요. 한번 앉을까요?
거기 편하신 대로.
아, 네.
분장을 아예 받으신 다음에 하시는 게 편하시겠어요? 어떻게 하시겠어요?
어, 저는 크게 상관없긴 한데.
아, 그래요?
네.
메이크업을 받으세요?
어, 메이크업을 받으라고 신, 받으라고는 하시는데, 메이크업까지는 안 하고 이제 또 머리만 좀.
네.
네.
아, 뜨거우면 말씀하세요.
네. 와우, 뜨겁습니다. <laughs> 뭐가요?
메이크업. 그때 그때 저희는 메이크업 안 했잖아요.
아, 에, 에, 에. 저희요?
네.
아, 그쵸. 또 오랜만에 메이크업이어가지고.
어, 멋있는데?
아, 훨씬 괜찮아지시긴 했네요.
너무 빈말 아니에요?
<laughs> 아, 아닙니다.
<laughs>
훨씬 괜찮으셨대요.
네.
너무 빈말 아니에요?
그 라이브로 이렇게 방송 그 대회 말고 진행해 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아. 생방송으로요?
네.
아, 뭐 몇 개 하긴 했는데, 이거는 또 이제 제 주종목이 아니다 보니까, 예, 거기가 조금 걸리긴 하지만,
아, 주종목 이 선생님이 또 주종목이니까.
아, 저 주종이죠.
예.
저 주종 저고요.
네.
<laughs>
죄송합니다.
진영
<laughs>
잘해주실 거라 믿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제가 오늘 버스 좀 타겠습니다. 네. 아, 또 오너 버스 제가 또 언제 타보겠습니까? LOL에서는 못하니까 <laughs> 여기서라도.
네, 제일 좋아하는 선수 뭐 있으세요?
저요?
이태석, 이태석.
있으세요?
그럼 뭐 이제 당연히 이제 손흥민 선수 좋아하고요. 그다음에 또 어, 황인범 선수도 좋아하고, 또 다 좋아합니다 사실 저는. 예, 한 명도 빠질 거 없이 다 좋아하기 때문에.
이태석 선수 얘기는 안 하시네.
<laughs> 아, 태성이는 또 뭐 워낙 제 친구니까, 예, 뭐 언급하기보다는 어쨌든 잘할 거라 믿고.
친하니까.
있는 축구 선수가 계신가요?
저요?
네, 저희 대표팀 중에 제일.
저 이태석. 저 이태석 선수 제일 좋아합니다.
이유가 뭐죠?
그 오너 친구여가.
축구는 잘은 못하지만 제 친구라 좋아한다.
<laughs> 저번보다 멘트가 많이 늦- 늦었는데?
근데 저를 어쩌다가 섭외하게 됐을까요?
여기 메인 피디님이 엄청난 T1 팬이시래요.
아, 이리오너라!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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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프리뷰쇼 진행 맡은 엄주영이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, 그 저희 대본 순서대로 그대로 다 진행을 할 건데, 어, 주로 이제 영상 그 설명 같은 거는 캐스터 해설님이 다 하실 거고, 이제 저희 그냥 free talking 하는 거는 이제 오너님이랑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, A매치 오 연승을 노리는 대표팀이 팔레스타인과 다시 만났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 좋은 흐름을 탄 홍명보호가 올해 마지막 A매치를 승리로 장식할 수 있을까요? 황덕연 해설위원 그리고 T1의 오너 문현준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너 선수가 이번에 개인 채널 이리오너라를 오픈을 하셨고 평소에 또 이제 축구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셔서 저희가 또 이렇게 영광스러운 어, 섭외를 마칠 수 있게 됐습니다.
그러면 오너 선수가 축구를 이렇게까지 좋아하면 친분 있는 축구 선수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도 이제 정상민 선수랑 또 이제 이태석 선수를 좀 친구로 좀 아는 사이인 것 같고, 이 친구들을 좀 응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뭐 오너 선수가 이번 우승을 통해서 세체정임을 또 한번 스스로 증명했었던 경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.
네, 정글러가 축구 선수로 따지면 뭐 뭘로 할까요? 중앙 미드필더로 하는 게 나을까요? 중미? 누구 좋아하세요?
음, 뭐 황인범 선수 정도?
중앙 미드필더?
에,
음.
황인범 선수. 아, 황인범 선수 정도.
자, 그리고 이번 롤드컵 결승전이 열렸던 곳이 바로 영국 런던이었습니다. 이 런던 하면 누구나 이제 손흥민 선수를 떠올릴 수밖에 없는데요. 오너 선수도 대회 마치고 나서 이제 토트넘 경기 직관을 했는데 마침 이제 또 손흥민 선수가 어시스트를 기록했었던 장면을 바로 앞에서 봤잖아요.
음.
이때 좀 어땠었나요?
어, 일단 제가 직관 간 적이 이번 이렇게 토트넘 경기가 처음이어가지고, 어, 너무나 재밌었던 기억이었고, 또 거기서 손흥민 선수가 또 어시스트를 해서 아마 또 역전승으로 거둔 걸 기억하는데, 어, 또 바로 앞에서 제 어시스트를 봤던 걸로 너무나 기분이 좋은 것 같고, 또 그렇게 저희가 가서도 이겼기 때문에 너무 좋은, 어, 기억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중국팀이 또 저희 한국팀과, 어, 약간 라이벌로 불리는 팀 중에 하나여서, 하나여가지고 또 중국팀 하면은 너무 상대하기 어렵지만, 또 저희는 중국팀 상대로 상대 전적도 너무 좋기도 하고 그래서 자신감이 좀, 어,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.
역시 형 페이커와 동생이 제오프게가 고른 활약을 해야만 경기는 좀 잘 풀리는 법이죠.
아, 네, 사실 뭐 상혁이 형과의 호흡도 정말 중요하지만 어쨌든 또 팀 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상혁이 형을 제외한 네 명의 선수들과도 또 호흡이 잘 맞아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, 어, 또 호흡이 잘 맞을 땐 또 좋게 나오는 것 같고, 또 안 나올 땐 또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어, 부럽네요. 상혁이 형.
에.
<laughs> 우리한테 있는 바로 형 상혁밖에 없는데.
저희는 이제, 예, 저희는 이제 예, 신, 예, 이렇게 부르는데.
자, 황인범, 배준호 선수가 대전의 아들이라면 오너 선수는 광주의 아들로 일-, 알고 있는데요. 이번 대표팀 명단에 광주에프씨 김경민 선수가 생애 첫 국가대표로 발탁이 됐습니다. 이 광주인으로서 더욱더 기쁜 소식이라고 들릴 것 같아요.
네, 김경민 선수도 늦게 국가대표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늦게 피운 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. 김경민 선수도 늦게 핀 꽃인 만큼 더 대기만성하시길 바랍니다. 이, 이것도 해요? <laughs> 네.
아, 아, 네. 아니 혹시 원래 하세요, 오너 선수?
네. 아, 이런 말은 잘 안, 아, 안 하긴 하는데.
아니.
사투리로 변경해서. 예, 예.
아.
아, 사투리 쓰는 모습을 궁금해.
아따, 갱민행님 허벌나게
예, 예,
<laughs>
궁금해요.
예. 아,
이거 약간 어른들이 쓰는 말투 아니에요, 이거?
예. 한 번도 해보진 않았는데.
예, 예. 네. 혹시 오너 선수 뭐 보시고 혹시 좀 걱정되시거나 아니면은 아까 사투리는 삭제했고요.
예, 예, 예. 아, 좋습니다.
<laughs> 예, 그건 삭제했고 다른 거는 혹시 뭐 괜찮으세요?
어, 괜찮습니다. 네, 네.
네, 네, 네.
아, 좀, 아, 뭐, 그렇게 막 쉽고 어렵고 막 좀 어려, 어, 어렵긴 한데 또 쉽게 생각하려고 하고 있고, 또 우리도 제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든 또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요? 구라치고. 네.
이게 앉아있는 모습만
오늘도 한 팔십, 팔십 넘죠?
딱 팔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딱 팔십.
미안해, 교수님.
공격적으로 잘해야 한다?
저희 애 둘 다 지금
공미가 이게 맞아? <laughs> 공격적으로 잘해야 한다 이게 맞아? <laughs> 공, 상혁이 형,
아, 생각이 안 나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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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게임에 게임을 조율하고 풀어가는 역할.
공미는 뭐 하는 거야? 어. 음, 게임을 조율하고.
조율하고 공격적으로 좀 풀어가는 역할.
네, 오늘 당일이셔가지고.
아, 네, 원래 이렇게 약간 학구적으로 정리하는 스타일이신가요?
아, 근데 이게 좀 또 생방이다 보니까 또 안 써놓으면 또 실수할까 봐.
아, 네, 실수하는 거 이번에 또 이렇게 리딩 한번 해보시니까 어, 좀 달라 보이셨나요?
아,
좀 본업을 하는 거는 처음 보시는 거잖아요.
아, 일단 뭔가 더 약간 여유가 좀 넘치시는 것 같고, 그래서 어, 역시 자기 본업을 해야 또 사람이 이렇게 여유가 있는구나 라는 걸 또 깨닫게 되는 것 같고, 또 저는 이게 또 본업까지는 아니다 보니까 또 좀 떨리는 것 같고, 좀 어떻게 해야 또 실수를 안 하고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조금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어, 이리오너라는 또 오너님 본인이 가지고 계신 채널이니까 딱 이게 오픈이 되면은 더 팍 오를 것 같은데 첫날 이 구독자 예상 성적 얼마나, 네, 얼마나 예상하고 계신가요?
첫날이요?
오백만, 오백만.
<laughs> 그래도 오만 정도는 에, 되지 않을까.
오만. 이제 지금 황덕연 해설님이 오셨는데, 예.
어, 오만이면 나 바로 따잇인데?
<laughs>
오만 하는 순간 그냥 따잇! 이렇게 딱 되는 건데?
또 좀 크게 잡은 것 같고, 저 그래도 뭐 오만을 좀 목표로 가겠습니다. 예, 또 크게 잡아야 또 좋다 보니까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긴장돼요.
아, 무슨 아닙니다.
근, 근데 사실 대표팀 라인업 나, 네, 사실 대표팀 라인업 나오면 그 선수별로 포지션은 그래도 다 아시지 않아요?
그러니까 손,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 아니면
어느 정도 안, 아는데.
그러면 그냥 일렬로 쭉 내려가는 게, 예, 제가 봤을 때 나을 것 같아요.
일렬, 네, 아, 그쵸.
지금 누가 케넨 하고 계신데?
<laughs> 뭐야.
저 혹시 너구리 선수 오신 거 아니에요? 한준희 의원님이 케넨 궁 연습을 하고 계셔가지고.
네. 어, 어디서나 볼 수 없는 그런
어, 어때 어때? 저 궁, 궁 임팩트.
너무 완벽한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?
예, 제가 본 케넨 중에 가장 완벽한 궁이지 않으셨나.
너구리 그 이상이다.
예,
<laughs> 너구리보다 한준희.
완벽하신 것 같습니다. 예.
오늘 방송 중에 예 몇 번 하실 거예요? 예?
얘요?
네.
아, 저, 저, 얘는 좀 당황했을 때만 하기 때문에 오늘 좀 당황을 안 하고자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많이 해도 한 번 하지 않을까.
네. 한 번, 한 번 정도.
네.
제가, 제가 오늘 어쨌든 방송 중에는 너무 이렇게 대본대로 가다가도 중간중간 한번 이렇게 도와주-, 아, 왜냐면 그래야 오히려 긴장이 좀 풀어지고 이제 그럴 수가 있으니까 제가 그건 최대한 열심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잘하고 오겠습니다.
체력이 저한 것 같은데. 화이팅! 화이팅!
네.
안녕하세요.
가서 앉는 것까지만 찍고, 앉는 것까지만 찍으세요.
네.
오, 오, 오.
네.
일어나라. 그래서 한 사십 분 동안 하고 일어나는데 일어나자마자 좀 다리가 떨리더라고요. 아, 지금도 살짝 긴장이 된 상태인데 그래도 나름 또 옆에서 도와주셔가지고 잘 무사히 끝낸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저 고생하셨습니다.
아,
아, 오늘 진짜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최고. 반응이 너무 좋아요, 오늘 진짜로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
아, 근데 너무 저- 너무 진짜 잘하셨어요.
그러니까. 아, 근데 진짜 오늘
진짜 잘하셨어요.
아,
오늘 진짜 나중에 모니터링, 아, 저희가 이거 보내드릴 수가 없구나. 진짜 커뮤니티 반응 같은 거 보시면은 진짜 너무 뜨겁습니다. 역대급.
아, 감사합니다.
지금 다 도배가 돼 있어가지고 <laughs> 그냥 자연스럽게 보시게 되지 않을까.
아, 알겠습니다.
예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도.
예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저도.
너무 재밌게 했습니다. 다, 다음에 또 오세요.
아, 네, 저, 아, 저.
뭐지? 저 저번에 콘텐츠 찍을 때 그 약 주신다고 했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거 제가 오늘 좀 준비해 왔습니다. 또 이거, 이거 또 이제 제가 또 이제
오!
아이케어 에센셜.
예, 예, 또 하나씩, 아, 여기도 하나씩, 예,
어,
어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아, 또 하나씩.
감사합니다.
아, 저희 이제 중계할 때 또 중요하거든요.
자, 또,
눈
예, 또 <laughs> 맞아요.
그러니까요. 저희들 맨날 컴퓨터 보고 막 자료 찾고 이러느냐고.
네. 그리고 저도 저희도 이제
또,
감사합니다.
LOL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력이 굉장히
<laughs>
할 생각하지 마세요.
중요해서, 아, 저도 이제 골드는 찍어야 돼서
예,
못 찍어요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
아, 또, 또 눈 건강 또 챙겨야 되기 때문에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러니까, 네.
오늘 방송 진짜 제법 긴 시간이었는데 좀 막힘없이 그래도 잘 하신 것 같아요.
아, 뭐 저는 생각보다 못했다 생각하는데 또 옆에서 또 두 분이서 저를 이렇게 잘 대해주셔가지고 편안하게 했던 것 같고, 아, 비록 좀 첫 방송이라 좀 어색하기도 해서 못했, 못했던 것 같은데 두 번째에서는 좀 더 잘할 수 있게 하, 하겠습니다.
제가 축구 커뮤니티 반응을 이거 끝나 동시에 싹 모니터링하고 왔는데 아, 반응이 좋습니다.
예, 예, 예. 아, 그래요?
네.
그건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<laughs> 다음에도 불러주시면 또 최선을 다해서 응하도록 하겠습니다.
많은 축구 팬들이 또 이제 오너님의 존재를 많이 알게 되셨을 것 같은데 팬들에게 한마디 방송 끝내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저는 이제 또 e스포츠, 어, LOL에서 어, T one이라는 팀의 오너 문현준이라고요. 또 이렇게 축구 팬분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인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조금 미숙한 점도 있었지만 어쨌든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, 또 저희 LOL e스포츠도 좀 더 잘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멋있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